네, 안녕하세요. 서초구 서리풀 세무전문위원 이장원 세무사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 꼭 세금 아주 크게 줄이면서 더 이득 벌 수 있는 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세금 깎아주면서 오히려 삼십 퍼센트 더 이득 가져가는 제도, 이제는 조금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제도에 대한 개편이 아주 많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죠. 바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제도입니다. 고향사랑 기부제라고 해요. 제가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왜 아깝게 아직도 이걸 안 하는지 정말 저는 모르겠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 주변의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영상을 꼭 찍으면은 이 링크를 보내드리는데요. 일 년에 내는 세금이 십만 원 이상이다. 내가 근로소득자든 사업소득자든 다 필요 없습니다. 십만 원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이 제도 무조건 돈 버는 제도니까 알아보시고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 주변 분도 최근에 이거 말씀드렸더니 그냥 현장에서 바로 휴대폰으로 또각또각또각 하더니 바로 기부하셨습니다. 자, 고향사랑 기부제는 뭐냐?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 기부만 하면 됩니다. 말 그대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이 송파구다. 그러면은 아, 나는 그냥 옆에 있는 뭐 서초구에 지원을 하겠어. 왜냐면 우리가 서초구에 살고 있으신 분들이 이게 안타까운 게 서초구 지역을 이렇게 기부할 수 있는 게 안 됩니다. 근데 내가 서초구에 살고 있다. 그럼 다른 지역의 특산물이나 이런 부분들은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제도를 봤었을 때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싶은 지역을 선택해서 기부를 하는 거예요. 기부자에게는 그만큼 그러면 세금이 감면되는 제도죠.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세액공제. 세액공제가 뭐다? 내가 내야 될 세금이 십만 원 이상이었다 그러면 그 십만 원을 바로 차감시켜 주는 겁니다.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십만 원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직장인분들에게는 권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. 내가 그냥 십만 원 내면 십만 원 그냥 세금 깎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만 봤었을 때는 둘이 똑같은 액수이기 때문에 이득을 되는 건 하나도 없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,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과연 이것만 있느냐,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고향, 그 지역에 선택한, 내가 지역에 선택한 특산물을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, 그래서 십만 원이면 대부분 삼만 원입니다. 삼만 원만큼 그 지역의 특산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특산품을 받는 사이트가 어디냐? 행정안전부의 고향 관련된, 고향사랑 기부제 관련된 사이트가 있어요. 고향 이음입니다. 자, 여기서 소고기, 참기름, 뭐 영화티켓, 숙박 이용권, 액세서리, 수백 수천 개의 답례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연간 한도가 오백만 원이었는데 이게 또 개정이 됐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연 최대 얼마? 이천만 원까지 무료 기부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자, 그럼 십만 원 이상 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? 제가 영상에서 주로 권했던 건 십만 원이에요. 십만 원 기부하면 십만 원 전부 다 세액공제 받고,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만 원어치. 저는 대부분 소고기 한 팩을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죠. 이것 이상으로 기부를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백만 원을 기부했다. 그럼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세액공제, 그 다음에 나머지 구십만 원에 대해서는 사업자분들이라면 이걸 필요경비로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근로소득자다 라고 한다면 기부금 세액공제로 적용을 받아서, 기부금 세액공제는 대부분 이제 십육 점 오 퍼센트 적용을 받죠. 그래서 그만큼 세금이 줄어듭니다. 하지만 하나 더 말씀드렸죠. 구십만 원에 대한 삼십 퍼센트, 말 그대로 이십칠만 원에 대해서도 똑같이 특례품을 선택해서 받으실 수도 있다는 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서초구도 답례품이 없을 리가 없죠. 서초구도 예를 들어서 좋은 답례품들이 있습니다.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어, 레진아트 배우기 one day class 체험권, 뭐 이런 것들, 플레이트 화분, 나무 귀금속 공예 체험권, 그 다음에 컵도 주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서초구에서도 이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한 특례품을 팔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런 거 이용을 많이 하느냐, 우리 이제 데이트 하려고 한다, 십만 원씩 기부를 해서 둘 다 세액공제 적용 받으시고 one day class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데이트 코스로 one day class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절대 안 할 이유가 없죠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선택을 해보시고, 특히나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서초구에 또 한번 고향사랑기부제 특례품 선택해보는 것도 제가 봤을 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